추운 겨울 어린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성모 어린이 모두가 함께 준비한 추수감사제 연극을 하는 날입니다. 그동안 열심히 준비한 모두에게 박수를 보내드립니다. 지금부터 시작될 연극을 모두 재미있게 봐주시고요. 즐거운 마음으로 해주시기 바래요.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추운 겨울이 지나고 따뜻한 봄이 되었어요.
봄님이 오시는 걸 어떡해 알 수 있잖아요. 길가에서는 예쁘게 피어나 봄님이 오시는 걸 알았어요. 봄님이 오시는 걸 어떡해 알 수 있잖아요. 따뜻한 바람이 한들한들 불어와 봄님이 오시는 걸 알았어요. 봄님이 오시는 걸 어떡해 알 수 있잖아요. 보들보들 공기가 보들보들 내리네. 봄님이 오시는 걸 알았어요.
봄이 되니 농부와 농부 부인은 바빠지기 시작했어요.
이제 씨를 뿌려야겠군. 그래요. 이렇게 따뜻한 걸 보니 씨앗들이 잘 자랄 수 있을 것 같아요.
농부와 농부 부인은 씨를 뿌리고 돌아왔어요. 씨앗들은 깊은 땅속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아, 답답해. 밖으로 나가고 싶어. 밖으로 나가고 싶어.
씨앗들은 따뜻한 햇빛을 받았어요.
씨앗들아, 내가 아주 따뜻하게 해줄게. 조금만 참으면 밖으로 나올 수 있단다.
그러자 씨앗들은 조금 새싹 들기 시작했어요.
해님 고맙습니다. 나는 작은 씨앗이래요. 봄날에 쏙 땅을 헤치고 얼굴을 겨우 들어 내미니 해님이 웃으며 반겨줍니다.
해님은 어느새 숨어버리고 구름이 나타났어요. 구름이 새싹들을 위해서 배를 준비하고 있어요.
얘들아, 내가 있어야지만 너희들이 더 잘 자랄 수 있단다. 햇빛만 오래 쪼이면 좋지 않아. 우리들은 너희들을 정말 시원하게 해주고 싶어. 캄캄한 땅속은 싫어요. 땅으로 나가고 싶어요. 보글보글 번개가 내리면 나가 놀아도 되지요.
비를 맞고 새싹들은 조금씩 자라났어요. 이번에는 또 시원한 봄바람들이 나타났어요.
우리들은 살랑살랑 불어서 너희들의 키를 아주 크게 해줄게. 살랑살랑 바람은 살랑꾸러기 꽃들에게 다가와 간지럽히고 어느새 솔솔솔 날아갔어요. 살랑살랑 바람은 살랑꾸러기.
봄이 지나고 여름이 오자 새싹들의 몸은 점점 자라서 초록색 잎이 되었어요. 그리고 예쁜 꽃도 피었어요.
와, 우리가 예쁜 꽃이 되었어.
나는 작은 꽃이랍니다. 따스한 햇볕을 비춰주시고 목마를 때 단비도 내려주셔서 아름다운 꽃송이 피었답니다. 뜨거운 여름이 지나고 가을바람이 산으로 불어오자 산과들에는 아름다운 단풍이 들었어요. 논에는 벼가 익어서 고개를 숙이고 밭에는 여러 가지 열매들이 잘 익었어요.
나는 작은 열매랍니다. 비바람도 타고 이겨내어서 토실토실 알속에 열매를 찌는 하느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이것을 보고 참새들이 날아왔어요.
야, 저기 맛있는 곡식이 있다. 과일도 많이 열렸는 걸 가서 먹자. 아저씨, 아저씨 도와주세요.
아니, 참새들이 곡식을 다 먹어버리네. 안 되겠다.
하루 종일 우뚝 서있는 성나무 수아비 아저씨. 깨깨깨깨깨 아이 무서워. 새들이 날아갑니다. 하루 종일 우뚝 서있는 성나무 수아비 아저씨. 어이 어이, 이 나쁜 참새들 저리 가지 못해. 응, 안 되겠다. 도망가자. 와, 참새들이 도망간다. 허수아비 아저씨 고맙습니다.
저게 뭐지?
이제 곡식들이 다 익었네. 추수를 해야겠어요.
농부 아저씨는 벼, 배추, 무, 과일 등을 모두 거들었어요. 그리고 하느님께 기도를 드렸어요.
하나님, 하나님, 하나님의 사랑으로 이렇게 많은 곡식들을 추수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들에게 주신 이 모든 것들을 다른 사람과 나눠줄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해주세요.
베드로반의 추수감사제 연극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연극을 함께한 주인공들을 소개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역할 소개를 하고 나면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농부와 농부 부인 나와주세요.
저는 농부를 맡은 박주환입니다.
저는 농부 부인을 맡은 최은서입니다.
시아 친구들 나와주세요.
씨앗을 맡은 김기찬입니다.
씨앗을 맡은 이수현입니다. 씨앗을 맡은 박정진입니다. 씨앗을 맡은 박서희입니다.
햇님 친구들 나와주세요.
저는 햇님을 맡은 김지호입니다. 저는 햇님을 맡은 정보원입니다. 저는 햇님을 맡은 김소희입니다. 저는 햇님을 맡은 윤설린입니다.
허수아비 아저씨 친구들 나와주세요.
허수아비 맡은 정서율입니다. 허수아비 맡은 최재호입니다. 허수아비를 맡은 이수산입니다.
허수아비 맡은
이하온입니다.
참새 친구들 나와주세요.
신유주영아.
참새를 맡은 이가연입니다.
채우형아.
참새를 맡은 이주아입니다. 참새를 맡은 서채호입니다.
천사를 맡은 신유호입니다.
구름 친구들 나와주세요.
구름을 맡은 엄태호입니다.
구름을 맡은 준수입니다.
구름을 맡은 문현이입니다.
와!
구름을 맡은 이하경입니다.
바람 친구들 나와주세요.
바람을 맡은 이하영입니다. 바람을 맡은 구성모입니다.
비 친구들 나와주세요.
비를 맡은 유한준입니다. 비를 맡은 김교희입니다. 비를 맡은 김교희입니다.
마지막으로 해설을 맡은 정소연이었습니다. 끝까지 재미있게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그럼 안녕히 가세요.
박수!